안녕하세요 여러분, 최현준입니다. 먼지. 자, 여러분, 집에만 있기 진짜 심심하시죠? 저도 그래요. 요새 밖에서 나가서 제대로 놀지도 못하고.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다. 집에서 시간보내기 좋은 재미난 유튜브 채널 추천! 제가 유튜브를 진짜 오랫동안 봐왔어요. 그래서 정말 재미난 분들을 오늘 추천하려고 합니다. 자, 그럼 어디 한번 추천해 볼게요. 첫 번째로 추천할 분은 바로 이분입니다. 맞습니다. 저는 행구입니다. 이분은 진짜 완전 너무너무 진짜 재밌어요. 진짜로 진짜 이분 꿀잼 보장 하나는 합니다. 제가 이분을 2016년도 때 처음으로 봤어요. 처음으로 본 영상이 그 선물 개봉기 8탄이라는 영상이거든요. 그 어떠냐면 썸네일이 이래요. 이렇게 웃으시면서 이렇게 분홍 가발 쓰시고 양손에 뭔가를 들고 있어요. 그 선물 개봉기 8탄 진짜 재밌어요. 거절하는 방법이라는 영상도 재밌고요. 브이로그 중에서는 내 생애 최고의 하루라고 이분이 한혜리 배우님을 진짜 좋아하시는데 그 한혜리 배우님이 출연한 영화를 보러 가신 브이로그가 있어요. 그것도 재밌어요. 뭔가 소소하면서도 약간 좀 힐링되는 기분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토코튜브도 재밌어요. 토코튜브 중에서는 특히 7탄이 가장 재밌어요. 7탄 진짜 추천해요. 무엇보다 재미도 엄청 있지만 여성분들한테 진짜 필요로 한 그런 지식을 많이 잘 알려주세요. 예를 들어서 어떤 거냐면 탐폰의 좋은 점, 어떻게 착용하는지 그런 걸 잘 알려주시고요. 그리고 생리컵에 대해서도 잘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여성분들한테는 진짜 완전 강추해요. 추천! 다음은 이분이신데요. 이분은 어떻게 알게 됐냐면 아까 추천했던 햄튜브님을 통해서 알게 됐어요. 이분은 말투가 완전 재밌어요. 완전 제 취향이에요. 그 아무 말 대잔치의 재미를 느끼실 수 있어요. 약간 좀 어떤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냐면 아무 말 대잔치의 재미를 느끼시고 싶은 분들한테는 진짜 완전 강추합니다. 특히 그 햄튜브님하고 선바님하고 동시에 출연한 영상을 햄바 영상이라고 부르거든요. 햄바 영상 진짜 완전 짱재미예요. 그 중에서 일진에게 찍혔을 때는 무조건 꼭 보시고요. 거짓말 탐지기도 재밌고요. 서로 화장해주기 완전 꿀잼이에요. 진짜 빅재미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해요. 편집 영상으로는 저는 개인적으로 레몬 먹기 챌린지를 제일 재밌게 봐서 레몬 먹기 챌린지를 추천합니다. 그 갑자기 먹다가 막 시뱉고 막 난리 나요. <laughs> 생방송 중에서는 저는 주정방송 추천하고요. 취하셔가지고 막 마이크 드시고 막 그 쿵푸 하시고 막 그러거든요. 그리고 그 시청자들이랑 윷놀이 하는 영상도 재밌고요. 최근 방송 중에서는 시청자분들이랑 동물의 숲에서 그 숨바꼭질 하신 영상도 있어요. 그것도 너무 재밌어요. 꼼꼼히 강추합니다. 다음은 이분이에요.
저는 이 아저씨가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잘생겼어요. 따님분하고 노는 모습도 너무 좋고요. 이분께서 킹받는 드립이랑 킹받는 행동을 하세요. 저는 그 킹받는 게 너무 좋아요. <laughs> 주호민 작가님 나오는 편들은 무조건 꼭 보세요. 두 분의 케미가 진짜 장난 아니에요. 약간 어떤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냐면 뭔가에 미치도록 중독되고 싶다. 그냥 나는 진짜 미치도록 그냥 중독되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는 이분 채널 완전 추천해요. 추천하는 영상은 TRPG 추천하고요. 만화 작가님 세 분하고 성우 한 분 그렇게 총 네 분이서 역할극 하시는데 완전 짱재미예요. 파랜드 택틱스라는 게임 한 영상 있어요. 그거는 회차가 길어가지고 오래 볼 수 있거든요. 그것도 추천해요. 특히 파랜드 택틱스는 마지막 회차 가장 추천합니다. 보시면 그걸 왜 추천했는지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건 약간 좀 호불호 갈릴 수도 있는데 저는 이분이 하신 유행어 중에서 그 가트다 킹트라는 영상 진짜 좋아하거든요. 히트다 히트! 와우! 황금 카드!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영상 완전 좋아요. 저는 이거 약간 정신사납고 난해가지고 완전 제 취향이었어요. 아무튼 뭔가에 중독되고 싶다는 분들한테는 추천! 다음에 추천하실 분은 바로 이분입니다. 이분은 제가 2018년도 때 처음으로 본 분이시거든요. 진짜 완전 재밌어요. 제가 2018년도 때 회사를 잘렸거든요. <laughs> 회사 잘리니까 아무래도 좀 우울하잖아요, 사람이. 근데 마침 또 유튜브에 그 화면에서 이분 영상을 딱 떠가지고 봤거든요. 그게 아마 심지실험실이었는데 진짜 완전 재밌어요. 그래서 이분 영상 보면서 그 우울감이 많이 해소됐던 걸로 기억해요. 그 심즈라는 게임으로 정말 다양하고 무궁무진한 컨텐츠를 만드세요. 재밌고 진짜 완전 대단해요. 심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추천해요. 심즈 말고는 저는 문명 영상 진짜 강추하고요. 문명 영상 진짜 짱재미예요. 그리고 스쿨 시뮬레이터도 재밌고요. 그리고 돌려 돌려 돌림판 프린세스 메이커 영상도 재밌어요. 다음은요, 이분이에요. 이분은 아까 설명했던 네 분하고 약간 다른 재미예요. 네 분은 약간 빵빵 터지는 재미라면 이분은 그냥 재밌어요. 영상의 흡입력이 완전 달라요. 제가 또 진짜 완전 한 정신산만 하거든요. 제가 하나에 잘 집중을 못해요. 그래서 영상 보면서 막 댓글 보고 막 <laughs> 그래요. 근데 이분은 진짜 그 흡입력이 장난 아니어가지고 완전히 제가 집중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뭔가 자기 속마음을 그 거리낌 없이 얘기하는 게 진짜 멋있게 보였어요. 주로 컨텐츠로는요, 가사를 읽다라는 컨텐츠랑 그리고 혼술토크, 그리고 브이로그, 그리고 하울 컨텐츠 주로 그렇게 하시고요.
저는 브이로그 중에서는 회사원 브이로그 제일 강추하고요. 혼술 토크 중에서는 저는 대학교 때 아싸여도 괜찮았던 이유 그게 있어요. 그 대학교 신입생활을 어떻게 했는지 솔직 담백하게 진짜 잘 말씀하세요. 그거 꼭 보시고요. 룸투어도 재밌어요. 자기 방 막 소개하시고 막 그런 거 있는데 그거 재밌어요. 그리고 하울 영상 중에서는 인터넷에서 그 해외 직구 하신 건데 이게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막 썸네일이 막 이렇게 한 썸네일이 있어요. 그 하울 영상 진짜 재밌어요. 재밌으면서도 약간 힐링 받고 싶다 라시는 분들한테는 이분 채널 진짜 완전 강추합니다. 네, 이렇게 5분 추천했는데요. 즐거운 유튜브 보시면서 재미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 영상은 이걸로 끝이고요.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안녕.